신약성경 야고보서 7장 1절로 1장 19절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7절의 말씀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잊는 자는 듣고 잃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나오신 우리 모든 한영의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에 대해 함께 나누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어지는 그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는 자, 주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자는 인내한다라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고난과 시험이 찾아왔을 때에도 하나님의 깊은 뜻, 하나님의 신실한 뜻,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시는 뜻이 있으심을 믿음으로 인내하고 더 나아가 기뻐하는 자가 참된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함께 나누었죠. 그리고 또한 인내한다는 것은 가만히 앉아서 참고 견뎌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내 뜻과 내 의와 내가 바라는 것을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것보다 더 좋은 것, 더 깊은 뜻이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믿는 자에 대한 다른 이야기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또 다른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면 야고보 기자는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는 자가 믿는 자라 이야기합니다. 오늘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구원할 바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라는 이 말씀이 바로 온유함으로 믿어라 라는 말씀과 동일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바울 사도는 로마서 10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즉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다는 것은 온유함으로 믿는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들었기에 내 마음 가운데 온유함으로 받아들였기에 온유함으로 믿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온유함으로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온유함으로 받는다는 것, 온유함으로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우리가 훈련한다라는 뜻입니다. 이 온유함의 헬라어 원어는 프라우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사실 당시 그 헬라어를 사용하던 사람들에게는 길들여진다라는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됐습니다. 즉 어떠한 동물을 길들이는 단어로 사용되었다는 것이죠. 당시 이 단어는 사나운 짐승 또는 길들여지지 않는 야생의 동물을 길들인 후에 그 동물이 주인의 말을 따라서 행하는 모습을 보며 아, 저 동물 참 온유해 라는 단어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야고보는 이 온유함을 다시 한번 자신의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3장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하는 것이라. 아멘. 야생 말이 있습니다. 야생 말에게 재갈을 물리죠. 왜요? 이제 주인의 뜻대로 움직이라고요. 야생에서 네 마음대로 뛰어다니는 그 모습이 아니라 이제 주인이 이끌어가는 모습대로 끌려가라는 거죠. 이것이 당시 헬라 사람들이 헬라어로 프라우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을 당시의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도 자신을 온유하다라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1장 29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께서는 온유한 분이시죠. 본인 스스로 나는 온유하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온유함을 보여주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자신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에 순종함으로 자신의 온유함을 보이십니다. 온유한 동물은요, 자신을 제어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그 말씀 가운데 사실 반항하고 싶은 마음, 거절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누가복음 22장 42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온유하십니다. 온유하시기에 자신의 의지대로 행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는 분이시죠. 인간이시지만 하나님이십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온유한 분이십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는 것이죠. 온유하다는 것은 자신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세상 가운데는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법도 소용없죠. 우리 국가가 지키기로 약속한 그 모든 규율과 약속도 필요 없습니다. 내 뜻이, 내 마음이 먼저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뜻이 먼저입니까? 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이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절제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를 제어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 나의 뜻이 악하기에 선하신 하나님을 따라가고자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나는 사라지는 걸까요? 내 안에 성령님의 그 선물, 믿음이 들어오는 순간 내가 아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제어한다는 것은요, 나의 기질, 나의 성격이 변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동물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나다 보면 잘 훈련된 맹견, 대형견을 가끔 볼 때가 있죠. 이 대형견이 주인 옆에 가만히 엎드려 있습니다.
짖지도 않고 다른 사람을 위협하지도 않고 주인 옆에 가만히 엎드려 있죠. 왜 엎드려 있습니까? 주인이 앉아 라고 말했기 때문이죠. 주인의 그 명령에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그때 지나가는 사람들이 모두 얘기하죠. 어휴, 개가 참 얌전하네요. 개가 참 온순하네요. 어우, 개가 참 늠름하네요. 자, 그렇다면 이 개의 성향이 바뀐 것일까요? 대형견으로서 가지고 있었던 그 사나움, 용맹함이 다 사라져버린 것일까요? 사냥감을 물 수 있는 그 본능, 사냥할 수 있는 그 본능이 사라져버린 것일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이 맹견, 이 대형견들 그 안에 그 본능이 살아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제어합니다. 왜요? 주인이 말했기 때문에요. 훈련된 대로, 훈련받은 대로, 주인이 지금까지 자신에게 말한 대로 그 말을 따라 가만히 앉아 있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주인의 제어, 또한 주인을 위한 제어가 사라져버린다면 그 맹견은 사람을 물겠죠. 사냥감을 사냥할 것입니다. 자신의 본능대로 들을 뛰어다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맹견이 주인 옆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주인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 주인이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 중요한 것, 지켜야 할 것을 가르쳐 줬다는 것을 믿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 동물의 마음을 저희가 알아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죠. 오늘 야고보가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물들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다는 것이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마음대로 살고 싶습니다. 내 뜻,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도 있죠. 하나님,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이루어주세요. 내가 바라는 대로 좀 해주세요. 내가 하나님 믿었으니 보상을 좀 주세요. 내가 좀 잘할 테니 하나님도 나한테 좀 잘하세요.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런 것은 믿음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 자신을 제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입에 재갈을 채워야 한다 이야기합니다. 그렇기에 26절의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습니다. 왜 찾습니까? 교회에 오면 복을 받는다 이야기하기 때문이죠. 교회에 와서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찾아옵니다. 아니요, 사실 교회에 오면 하나님께 매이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너무나 다른 겁니다. 자유롭게 뛰어다니던 사나운 야생마에게 재갈을 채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야생마는 자유롭게 뛰어다니던 그들을 마음대로 뛰어다닐 수 없죠. 가고 싶은 곳을 마음대로 갈 수 없습니다. 이제 재갈이 채워졌기 때문에, 안장이 얹혀졌기 때문에 그 주인이 이끄는 대로, 그 주인이 가자 하는 대로 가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생기면 여러분 마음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안에 정말 그 성령의 선물이신 그 믿음이 충만하면 여러분 뜻대로 사라질 것 같습니까? 아니요. 어느 순간 내 뜻대로 사는 것이 불편해집니다. 그 믿음이 내 안에 충만해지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었던 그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왜요? 그 뜻이 주인의 뜻과 다르기 때문이죠. 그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혼란을 줍니다. 분명 나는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다 했는데 왜 내 마음 가운데 이런 혼란이 찾아오지? 하나님을 믿으면 더 잘 된다 했는데 왜 내 마음 가운데 이렇게 고난과 고통만이 더 가득한 것 같지? 라는 혼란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왜 혼란스럽습니까? 훈련되어져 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에 진정한 참된 믿음이 생겼다는 것은요, 이제 여러분의 본성, 여러분의 욕망, 여러분의 욕심대로 무엇인가를 구함으로 받을 수 있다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성령님의 그 충만하심이 가득하여짐으로써 이제 주인이 가자 하는 대로 가는 훈련을 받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어려운 길이죠. 그렇기에 좁은 길입니다. 그렇기에 세상 사람들은 이 길을 걸어가고 싶어 하지 않죠. 만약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부유하게 살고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대로 산다면 어느 누가 하나님을 안 믿겠습니까? 어느 누가 예수님을 안 믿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아는 것이죠. 아, 이 길이 쉬운 길이 아니구나. 이 길이 넓은 길이 아니구나. 이 길 가운데서 내 욕망, 내 욕심대로 살아갈 수 없구나를 알기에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오지 않는 것이죠. 그렇기에 믿음은 선물입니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한영의 청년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도 이러한 갈등 있으실 겁니다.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죠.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나를 위해서 내가 번 돈 내 마음대로 쓴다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교회에 오니 그 재물에 구애받지 말라, 그 재물에 마음을 뺏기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먹고 입고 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을 제어하고 절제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기 싫죠. 주말 내 마음대로 좀 쉬고 싶고 내 마음대로 쓰고 싶죠. 그런데 믿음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믿음이 여러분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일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이죠. 왜요? 성령이 여러분에게 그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요. 그렇게 그 믿음이 가득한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그 사랑이 내 안에 가득하여져서 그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내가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순간부터 내가 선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내가 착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내가 부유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내가 잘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하여서, 하나님이 충만하여서 이 충만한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이 나를 그냥 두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걸어가게 하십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 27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우리 안에 믿음이 가득하여지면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경건해서가 아닙니다. 내 안에 믿음이 나를 경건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이죠. 훈련되어지는 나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 아, 저 사람 참 경건하구나 라는 칭찬을 받게끔 우리를 인도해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경건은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정결하고 더러운 것에서 떠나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쫓는 것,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것들, 그 모든 걸로부터 벗어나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경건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이 우리로 경건을 쫓아가게 만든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구약 시대부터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창조하였는데 왜 창조했냐면 너희로 나를 사랑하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안에 믿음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향해 나아갑니다. 또 한 가지요. 우리 안에 믿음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우리는 고아와 과부를 그냥 둘 수 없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히 고아와 과부 이 두 그룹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사실 구약 시대부터 이 고아와 과부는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대표적으로 사랑받아야 될 이웃들이었습니다. 즉 대표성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여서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웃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야고보서는 계속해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선물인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질 때 우리는 먼저 인내한다 이야기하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음으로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인내가 우리 가운데 생긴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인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필요를 구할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 인내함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감사를 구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라 이야기하죠. 그리고 오늘 계속해서 야고보 기자는 믿음은 온유함에서 온다 이야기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온유함은 야생마의 입에 재갈을 채워서 그 야생마가 이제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원하는, 주인께 순종하는, 주인이 바라는 길로 가게끔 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믿음을 허락하십니다. 우리에게 온유한 믿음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길로 끌고 가십니까? 경건한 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특별히 물질의 복이나 건강의 복을 주신다는 것을 넘어서서 그 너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길로, 그 좁고 좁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것이죠. 즉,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만약 우리 가운데 그 사랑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우리 청년들이 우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겨진 그 말씀, 그 말씀을 들음으로 온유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걸으라 하는 그 길 걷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걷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시는 저와 한영의 모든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그 믿음대로 인내하며 그 믿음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온유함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나는 온유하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온유함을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 우리가 온유한 믿음으로 이제 나의 삶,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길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